아니,
진짜 가지가지 한다. 재밌으려고 한 거지.
여러분들이 전진하는 동안
진심으로 그랬겠어.
생석을 누르시네.
정리할게요.
턱 누르면서 돌이 안 들어가네 이러고 있.
아, 유튜버는 또랴님이 해야 되는 거 아닐까? 내가 아니라?
아 진짜 개웃기네.
이렇게 재밌는 걸 많이 봐요.
투각 돌리는 거냐 너 설마? 알튜브 진출하려고.
아니, 내가 보는 화면에서는 그게 잘 안 보이니까 재미가 없잖아.
시전 중지.
본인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생각만 해도 그 홀딱홀딱 그 모션 취하는 게 너무 웃긴데. <laughs>
이상하다.
아니 그냥 계속 눌렀는데 안 되더라고요.
하우 딜 버그인가?
버그.
얘 뭐지? 일반 쫄을 못 먹어요. 파악의 슬픔을 아십니까?
끌어당김. 소용돌이. 차단. 시전 중지.
일반 쫄을 뒤를 못 먹어. 천만 다리들이 다 죽여버려.
끌어당김.
징기님 또
어 야 잠깐만 이게 맞아?
와 대박 사건.
소용돌이.
억까.
이거는 내가 이걸 꼭 충격파 쓴 다음에 바로 얘를 땡겨줘야 되는 것 같은데 내가 실수한 거야. 외친다. 소리쳐.
아이, 쉽지 않지.
그러니까 이거 약탈자를 바로 빼줘야 되는데 근데 이거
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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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요.
그러니까 설계가 악질이긴 하다.
롤롤롤.
조금 늦게 붙이는 경우도 있더라고.
이거 여기 블러드 준비하고.
음, 근데 뭐, 액트 잘 봄.
아 근데 그럼 시간 너무 손해야. 블러드 줘. 팽차 한번 할게. 이거 자르고 팽차.
시전 중지.
아,
아니야. 그러니까 그 타이밍이 살짝 다를 때
아, 뼈 맞았어.
그 외치는 거 보고 땡기기를 쓰니까, 아, 그 충격파를 유도해놓고 땡기기 쓰니까 충격파를 뽑아놓고 빠르게 본진 쪽으로 합류해가지고 땡기기를 본진에다 쓰게 하는 거지.
<coughs>
충격파 빗나가게. 그냥 그런 식으로만 할 수 있지 않나.
깨끼님 화법 왜 이렇게 세요?
폭탄 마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하긴 가야지.
어?
이거밖에 방법 없을 것 같아. 그리고 바로 절명.
정말.
이었으면은,
끌어당김.
그다음에 바로 차단.
소용돌이.
저 생각도 다 먹었어요. 아우, 아파라.
어? 버텨.
<laughs> 강하게 키운다.
<laughs> 강한 남자.
버텨.
아까 스킬 이름 쓰면은 부르면 세진다고 했잖아요.
버텨.
이 악물면 튼튼해짐.
끌어당길 때 데미지 있어요.
끌어당김.
내가
소용돌이.
적어도 내 풍운보다는 오래 살아.
아플 거야.
그 대기하세요.
<laughs> 뭐 해요?
뭘 보이죠?
이 집안은 잘 몰랐어.
끌고 오신 냉죽 때문 아 냉죽이네.
<laughs>
끌어당김. 차단.
예스 전투 안 걸렸다.
하나 했거든 내가.
소용돌이.
아, 불바닥.
뿅, 뿅.
화법이죠. 안 튀지 멀리.
<coughs> 에.
네 들어갔다.
냉법도 가끔 이게 뭐 왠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잘
끌어당김. 소용돌이.
또 시야가.
튈 때도 있고 안 튈 때도 있고.
보이나요?
뒤에서 구슬이 막 날라올 거거든요. 전투 중에 아마.
끌어당김.
옵니다, 구슬.
소용돌이.
이거 이거
쉣.
야, 뭔데 이거?
비격 안 되나?
무슨 움직임이야?
비격? 비격?
<laughs>
비격 안 되나? 비격. 뭐야, 나 지금 이거 수억이 없는 건가? 뭐야, 이거 사용할 준비가 안 됐다고? 쿨 돌아가는 거야?
끌어당김. 소용돌이.
내 팔이 짧아서 차단을 못했어.
그래도 점점 적응되니까 끊김력이 올라오네.
징기 팔이 짧아지다.
아니어야 돼. 나이스.
<laughs> 에이, 어디로 가지?
아유.
이게 나다. 이길님 코너 바로 코너링.
여기다? 어, 뭐야?
아, 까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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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끼낄자
아이.
아, 못 봤어.
실망입니다. 거기, 얘 또 뭐야?
아이. <laughs>
뭐 했어요?
넌 뭔데? 유도하는 놈도 아니면서 왜 죽어? 또 시작이야, 의.
어,
내가 될 듯?
유도 하나만 해줘. 일단 하나는 밟아야겠다, 이러면은.
응.
이거 하고 이건 밟아야겠다.
이거 하고.
넌 못 밟을 것 같아.
아, 당했잖아.
어디로 나올까? 여기다.
여기다 여기. 딱 여기.
그게.
2초 안에 갈게 해. 끌어당기기 전에. 끌어당기면 사고나. 시선 집중, 시간도 보면서 당겨야 돼. 일단은 결단자 하나는 맛 같거든?
어우, 나 갈 뻔했다.
아니.
보자.
나이스.
어, 온다, 온다, 온다. 도발했어, 도발했어.
여기서 두 개 뭉쳐있는 쪽으로 유도를 해주면은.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쪼리 먹는다.
야.
오.
와우.
호호 호호 호.
이게 먹었고, 쪼리. 유도 잘 해줘봐요.
두 개 밟을 수 있게 해볼게.
아우, 아파.
이거 안 밟으려나?
일로와.
들어가라, 제발 제발.
에라이.
아.
어, 안 돼, 안 돼. 이거 위험해. 시간이 너무 위험해.
나이스.
램드 밀자. 쿨 그만 치고.
맞서 싸운다.
아, 내가 처음에 드리프트 실패해서 너무 멀리 돌았다?
그것도 그건데, 전부 뺀 사람이 있네.
주변에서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다고.
쉽네.
예? 그런 사람 있어요?
가서 클라우드 모험을 지켜주세요.
투명화?
전 남은 쓰레기들을 제거할게요.
뭐지?
사방,
<laughs>
아,
사방,
화법 힘을 아끼고 있네.
네?
힘을 아끼고 있어요.
침을요?
힘, 힘. 딜이 안 올라오고.
아, 힘.
어.
어,
나 이 딜만 보고 있거든. 내가 아까 말했지. 나 딜로 보답하겠다고.
디라키. <laughs> 딜로.
절대 탱킹으로 보답 안 한다고. 나 딜로 보답해.
끌어당김, 소용돌이,
한 봐줘.
아니, 띄울게. 예.
사방,
디라키다. 그만.
끌어당김,
기다려보세요.
숨어.
딜로 보답한다.
여기 있어도 걸리.
더 강한 딜로 죽여버리면 돼.
아, 됐어요?
네.
어, 날라오는 것 같은데? 어, 아니구나.
나도 1 지원 그만하고 딜해야지.
어, 쏘리. 어, 가지마.
오늘 어디 가니?
상어 보러.
우선 대상을 정해야.
딜로 보답하겠습니다.
<laughs> 탱킹력보단
고기 같은 건가? 고기도 일로 보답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차단으로도 유틸로도 보답하잖아.
밖으로 뛰세요.
팽차 한번 할게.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차단.
또 죽어야 거지. 그치?
밖으로 뛰세요.
와, 맛이가 없다.
여기는 지옥불 정령이 아니라 다른
잠깐만.
세상이 없습니다.
누구지?
이제 맛있게 먹어야겠다. 지라.
양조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난 딜만 해.
박스네.
다 비켜. 딜만 할 거니까. 딜파이 내 거니까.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아, 뭐야? 이게 맞아?
바닥 조심하세요.
와,
차단.
또 한번 해주고 가야 돼서.
바닥 조심하세요.
또
당신의
대상입니다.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의 돌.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내 소자. 어, 뭐 어디가? 또 유턴한다, 무슨.
바로 가, 바로 가. 나 맞았네.
<laughs>
한번 지원.
오, 일로 보답한다 그랬는데 또 해준다.
그래요. 이거는 히렐러에 대한 불신.
<laughs>
이 녀석 왜 나를 <laughs>
바닥 조심하세요.
일길님 거길로 쏠 거야.
형, 그만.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 괜찮니?
아, 냄드마다 죽는 사람 있네?
홀리.
이상하다.
<laughs>
내 첩보단자! 내 첩보단자!
냄드마다 죽네. 흑마님 이거 바닥 피해야 됨.
<laughs>
내 첩보단자!
잘 모르나 보다. 게임을.
내 풀스택이었는데
게임을 잘 모르나 봐.
일로 보답하려고 준비하고 있어. 못 가요.
아, 자리가 너무 없어요.
아니, 이 게임 처음 하는 보다.
오잉. 여기
나 피하셔야 돼.
왜 근딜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가까이 있었죠? 자리 없게? 누구죠?
저요? 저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 법사가 가까이 있던 거 아니야?
죽어서가 맞는 거 같아요.
아니야?
아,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왜 그러십니까? 또.
이거
<laughs>
어허,
CCTV로 본다 누구였는지.
<clears throat>
바닥 조심하세요.
나는 자기가 냉죽인 줄 알았던 법사일 수도 있다고
어우.
아.
생각을 하는데.
보이나요?
나 이거 깔았다.
와, 매섭다, 매서워, 여기.
와우 CCTV 깔았다 이거.
와.
바로 보려고. 의의가 전부 다 먹어서 전부도 없잖아. 의야.
세상은 기회주의자의 편이죠.
헤헤 헤.
<laughs>
여기가 이게 우리 팟이 아니라 그냥 달량님이 있는 파티에서 그러는 거예요.
아, 내가 포탈 따는 게 싫어가지고.
네네네.
아, 내 유튜브 동영상 올리는 게 싫어가지고 못 올리게 하려고.
네.
아, 내가 사람들한테 추앙받는 게 싫어가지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차피 이거 안 올라갈 거 아니에요, 어차피.
일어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일어날 거라 아마.
그쵸, 못 올라가죠.
여기 있어요.
이거 아, 어?
시크하면 올라가겠지 뭐.
이거
전 좀 단장님이 이게 기분 나쁘시다면 안 받는 게 좋습니다.
뭐가?
빨리 내 쫓아줘.
여기 대기해, 대기해.
추앙받는 게.
그렇지.
맞아, 박사님부터 컷해야 돼.
전 민병대를 데리고 성을 확보할게요.
뭘 해야 되냐?
행운을 빌어요.
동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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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옳지, 옳지.
곧 광역 데미지. 차단.
바나나가 온다.
보이나요?
미친.
어둠의 힘을 불러내. 하나.
잠시 후 공포.
와, 안 보인다.
아이, 굴렀는데 바나나 밟음.
차단. 곧 광역 데미지.
보라색 하나 죽는다. 안 죽었네.
보라살 쌤? 매서운.
이게 3개 먹었어 지금.
근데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진짜 놀리려고 그러는 거 맞죠?
아, 바나나.
뭐?
차단.
박사님.
아, 놀리려고 하는 거지.
곧 광역 데미지.
잡아줘.
아, 이거 나 안으로 좀 들어가고 싶은데 와봐요.
죽이고 제발. 오케이.
빨리. 빨리 들어가. 소환사, 그 다음 짧음. 아니다.
여기까지 와봐.
토를.
여기까지.
저는
소환사, 짧음.
곧 광역 데미지.
죽으면 되나? 해제해줄게.
위에 누가 바나나 좀 없애줬으면 좋겠다.
잠시 후 공포.
알라님의 무적이 어떨까요?
어, 무적돼요?
쪽으로 밟으면 되지 않을까요? 무적은 만능이잖아.
곧 광역 데미지.
방역 두 개 서죠. 안에 무적.
아이고.
띄우고 한번.
스턴 막음. 이제 왔어, 스턴이.
아포.
자, 이게 저 그냥 얘 왜 풀렸지?
잠깐만.
아, 또 먹혔네.
잠시 후 공포.
아, 공부 받았다.
광역 데미지.
아이씨. 제발 살아라.
네.
아, 짜증나.
잘 가.
아,
드리블해요?
드리블 해봐요. 근데 그거 거수 애들 할 텐데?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나? 하나님은 거기 왜 있어요?
아, 잠깐만 이것들 여기서 있네?
팽이랑 같이 가야죠. 혼자 가봤자 뭐예요?
곧 광역 데미지.
어제 저는 안 끝난 것 같은데 끝났나?
살려.
아, 아니야.
드리블 했어요 그냥.
드리블 안 됐어.
끝났어요?
어,
아.
그런.
까비.
팽이랑 같이 가야지. 저 혼자 가서.
그러니까 달래 그때 그냥 무적 쓰고 딜하는 게 나아. 이게 맞고 무적이 아니라 그냥 선무적 박아버리는 거야.
언제요?
그냥 공포도 그냥
강탈자.
공포 때?
선무적 무적 쓰고 안 빠지는 거야.
딱 보고 봄.
음.
그게 편해. 괜히 뭐
보이나요?
곧 광역 데미지.
대응하려고 하면은 더 힘들어.
하나의 돌.
언제 무적을 쓰려고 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설마 총 맞을 때 무적 쓰려고.
거기 위에, 예.
잠시 후 공포.
거기서 엄청 아파가지고.
그거는 보축이 돌잖아요.
아,
아이고.
아이씨, 안 되겠다.
오잉?
아, 내가 실수했다 이거. 말하다가. 어?
어,
그리고 블러드는 아까 왜 안 썼지? 나 아까 블러드 콜까지 했는데.
언제요? 아 그래?
네.
언제 했어?
못 들었음.
여기 별에서.
거의 항상 위쪽에 올라가서 무적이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보축을 쓰면 되잖아. 보축도 있잖아.
뭔가?
그래가지고 원래 여기에 원래 정리하고 갔는데 연습 한번 해본 건데 바로 조져버리네.
곧 광역 데미지. 잠시 후 공포.
애들 날 거거든. 이거 이게 날 수밖에 없어 애들가.
미치.
근데 아까 전에 내가 이거 하나 마비해놨는데 마비가 풀렸던데.
곧 광역 데미지.
걱정이 들고 있겠지만
어, 깜짝이야.
보이나요?
아, 이거 지금 뭐 포기글이 없나?
뭔 지뢰야.
몹이 안 죽어. 팽차 한번 더 해봐. 아, 안 되겠는데? 못 버티겠는데?
잠시 후 공포.
초신성?
참고 일단 써볼게.
곧 광역 데미지.
아까 먹었어요.
하포.
일단 다 털어서 잡긴 했다. 여기 무조건 애들 아, 이거를 거술만 땡겨가지고 여기서 안전하게 잡을 수가 없나?
아.
바닥.
네.
와, 진짜 아프네, 여기.
저기 거수 로머를 잡지 않고서는 쉽지 않은 듯?
근데 로머를 갚으면은 무조건 퍼센트 넘쳐갖고
아,
안 잡고 해보려고 그래.
아,
그냥 여기를 퉁으로 넘기는 게 역시 최선인가?
와우.
아우, 예.
한판 갈게요.
그 다음, 띄울게.
당신이 대상입니다.
화폭? 어, 나이스. 아우, 진짜 그만 픽거려라. 아우, 씨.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 하나의
어, 이니 말고. 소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베스트인가? 양조 부트에 있는 걸 한번 테스트해 본 건데
당신이 대상입니다.
무섭다.
한번 붙여보자. 그래, 한번 해보자. 얘네들
밖으로 뛰세요. 끌어당김, 차단, 소용돌이,
오호호호.
다음 같은 것도 생존기 대응하셔야 됩니다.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또래한테 말해요.
어,
땡겨지는 시간 지금 5초 남았거든. 5초 안에 만들기 못했거든.
차단,
만피가 만들어놔야 돼.
끌어당김, 소용돌이,
하나 떨어졌네?
떨어졌어?
네, 없어요.
진짜 줬다고? 하나가?
지휘관 볼게요.
차단, 해제.
못 봐요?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내
아, 약탈자 좀 잡아봐. 절명 없냐? 왜 안 죽어 이거?
밖으로 뛰세요.
지금 예팀 이거 지우면 돼.
지휘관.
좋았어. 바로 갈게. 바라면 어떻게 될 수도 있겠다. 원딜이 이거 봐줘요.
해제,
지휘관.
지휘관, 예. 제가 첫 짤.
차단,
근데 지휘관 짤이 안 돌아와요? 네, 돌아봐 주세요.
밖으로 뛰세요.
그 다음 짤 제가
근데 바로 갈게.
보이나요?
블러드 바로 가자.
어둠의 힘을 불러내
이거 좀 먹어줘.
먹고 일단,
이쪽에 나온 건 내가 먹.
랜드 뒤에 하나.
바닥 조심하세요.
그래 이거 발락 깔릴 때밖에 탱족이 쓸 타이밍 없으니까 하나씩 팔아요.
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보고 벽 뒤로 물러서면 애드납니다. 또래야.
여기까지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다 유도할게.
대박.
나 맞는 줄 알았네. 왜 뒤에 있는데도 바닥이 보이냐.
바닥 조심하세요.
네, 정면 딜해요. 네, 유도할게.
하이염 놀러 와도 되나요?
아니.
예.
이제 남의 집 자식 돼버린 그 경우에는 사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네, 남의 집 자식이라뇨.
너 우리 레이드 안 오잖아.
아니 풀방이잖아요.
너씨 영웅도 안 오잖아.
영웅은 시간이 될지 안 될지 몰라서 아직 신청 안 넣었죠.
바닥 조심하세요.
남의 집에 돼버렸잖아 너.
남의 집 애가 아니라 고아 아닐까요?
왜 그거야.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기회를.
영웅을 못 갈 수도 있어서. 아니 8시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저는 시간이.
말하지. 9시에 올려줄 수 있으면.
근데 신화는 이미 풀팟이었고 영웅은
바닥 조심하세요.
그냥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 이게 신화는 사람이 어차피 저거라서.
네.
아위.
일단 미확정으로 넣어놔야겠다.
뭐 하고 있었는데.
네?
뭐 하고 있었는데.
지금 그 실타래 10단 가서 대가리 뒤지게 박다가 한 1시간 넘게 박고 깨고 왔어요.
저거 리에님은 아마 안 파실 거야. 리에님은 연장으로 안 하시더라고. 캐릭 많아가지고 그냥 또 다른 2, 3신 하실걸?
어?
그래도 하던 거를 연달아 가진 않으실 거야.
아,
어제 학원이었어?
네.
그래가지고 고생을 좀 했구나.
일로 갈 거야. 새로운 루트를
나 고생을 좀 했더라고.
오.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어떤가요? 어?
쉣.
아니, 전판 쐐기방은 마이크가 너무 커서 소리 줄였는데 여긴 마이크가 너무 작아서 소리를 키워야 되는.
야, 해줘, 해줘. 이거 의의가 해주는 거 아니었어?
아, 제가 할게요.
곧 광역 데미지.
일단.
생존기 힐. 해주는 거 아니었어? 내 마음을 배신한 거야?
아니 아니.
실타래는 복술로 가십시오, 여러분. 꼭 사제 같은
우리는 우무로도 가는데 뭘.
쓰레기 하지 맙시다, 진짜.
어둠의 힘을 하나.
아, 복술 키우러 가야 되나?
곧 광역 데미지.
크게 말해라. 여기 우무 좀 듣게.
임무 같은 것도 있는데요, 뭐. <laughs>
또냐님, 어우, 동지가 계셨구나. 아.
평소에 생겨?
내가 빠질게.
근데 운무 무빙하면서 힐 되지 않아요?
되죠?
거의 요즘 안
어.
아니 수나보다
되지.
그게 문제야.
좋네요 그럼.
아, 미는 거는 근데 안 돼. 한번 쫙 미는 거는 안
지금 heal up 하는데 시간이 걸려. 그게 문제야.
저도 램프.
돼. 그냥 같이 쏘자.
제가 하고 갈게요, 이거.
그래서
제가
관문 깔고 같이 쏴, 같이 쏴.
전부 받고
제가,
같이 가, 같이.
있어요.
아니, 같이 가, 그냥.
5m.
님 같은 약고를 그냥 쪼개요?
저요? 소작 있는 사람인데요?
써요, 그럼. 가자.
<laughs> 저 소작 있는 사람인데?
방송 봐야겠다.
확실히 딜이 스펙이 올라가갖고.
곧 광역 데미지.
혹시 또랴님 방송 켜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운무 한번 보고 싶은데.
<laughs> 방송이 저는
나 늦게 해제해도 돼. 천천히 해제.
형님 해제했어요.
곧 광역 데미지.
또라는 어디 했냐?
응?
자신 있을 것 같은데.
나 뒤에 있어 지금.
난 왜 해제 안 해줘? 이거를 네가 하면은 흑마가 바로 해줄 거거든.
어.
어둠의 힘을
프레임상에서 또랴가 위, 흑마가 아래 이런 식으로 맞춰.
곧 광역 데미지.
그거 좋은 방법이네요. 써먹어야겠다.
어차피 프레임은 다 비슷하게 맞춰져 있을 거라서.
형님 해제
해제해. 나는 왜 안 해줘?
했어요.
나쁜 사람들.
<laughs>
와, 녹색이 두 개다.
내가 뒤로 구를게. 물 뿌리면.
와, 법사 이동기 미쳤는데요? 뭐야?
5m.
이런 캐릭입니다.
달량이 해제해줘.
했었어.
이거 쏘고 우리는 가자 그럼.
같이 가야 돼요?
어차피 썽물 안 오겠다. 야, 괜찮을 것 같아. 썽물 안 오는데.
아,
먼저 갈게.
싸움을 올려면 시간이 써서.
뻥.
아, 나 빠졌.
아, 저렇게 쏘는 거구나.
미친.
설마 물에 빠진 거 아니지?
해면, 아, 저 해제하고 가야죠.
우리 본인 해제.
곧 광역 데미지.
이거 성 먹어. 의야 성 먹어.
형 먹었어, 형 먹었어.
단단히 내가 안쪽 들어갈게.
보이나요? 어둠의 힘을 불러낼
저 대포 쏘는 거 처음 봐요.
괜히 거기서 등 좀 먹어줘요.
곧 광역 데미지.
구석인 좀 등으로 좀 단단히 먹어줘 거기서.
너 왜 위에서 나오냐, 확실히.
어우,
뭘
5m.
달량이 해제.
형님 해제했어.
곧 광역 데미지.
아, 꼈어.
죽였어, 죽였어.
달량이 오른쪽, 내가 왼쪽. 해제, 칼 해제.
5m.
그냥 무적 써버려요.
누가 누가 누가.
어차피 무적 쓸 일도 없으니까. 걸리면은.
지워버렸어?
무적 너무 아낀다.
<coughs>
3분, 3분, 3분 5초면 아낄만 해.
어떻게 시클 하긴 했네. 아니 지금 다 끝났잖아.
5m.
라는 말이지.
뻥. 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입니다.
끝났잖아.
아.
와.